주말 일정이고 재난 대응 매뉴얼에는 위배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전국적으로 수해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부적절했다는 지적은 겸허하게 받아들입니다. 또한 원칙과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당시 상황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국민 정서를 충분히 고려하지 못한 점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시장님, 사과의 매뉴얼은 모르시나 봅니다.
참 못된 질문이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주간홍준표 뉴스민의 못된 질문 쉰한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뉴스민 이상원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결국 사과한다는 내용을 담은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좀 길죠? 홍준표 시장이 결국 사과했습니다. 한마디로 끝날 말을 이렇게 길게 하는 이유가 당연히 있을 겁니다. 일단 입장문이라는 표현은 제가 임의로 하는 건 아니라는 말씀부터 드립니다. 십구일 홍 시장이 입장을 발표한 현장에서 홍 시장이 읽은 사과문을 배부해달라는 기자들의 요청에 대구시 관계자가 사과문 아니라 입장문이라고 정정해 준 것에 따른 겁니다. 대구시는 당일 홍 시장의 입장문 발표 후 발빠르게 홍 시장이 구십 도로 고개를 숙이는 사진도 배포했는데, 사진을 배포하는 메일에도 홍준표 대구시장 긴급 기자회견으로 안내되었을 뿐 다른 설명은 덧붙지 않았습니다. 대구시 직원들이 시원하게 사과라고 말하지 못하는 건 시장님에 대한 예의 때문일까요? 시장님의 사과가 사과인 듯 사과 아닌 사과 같은 입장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일까요? 입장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전반부에 골프를 친 상황에 대한 설명과 사과한다는 입장을 담은 후반부, 이렇게 두 부분인데요. 전반부는 집중호우로 전국의 인명피해가 속출하던 상황에서 주말 골프를 즐긴 일로 논란이 일자 홍 시장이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강변했던 내용이 그대로 담겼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일. 골프를 칠 땐 대구에 비가 오지 않았다. 이. 대구시는 행정부시장 책임하에 정상 근무 중이었다. 삼. 주말에 친 거고 재난 대응 매뉴얼에도 위배되지 않았다. 이렇게 골자가 구성되는데요. 사과 전까지 홍 시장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나 기자 질의에 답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달라진 내용이 있다면 전국적으로 수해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부적절했다는 지적은 겸허히 받아들인다라는 내용이 덧붙은 정도입니다. 평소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는 독고다이식 홍준표 시장의 태도를 비춰보면 매뉴얼에는 위배되진 않지만, 그래서 문제될 것도 없지만 부적절했다는 지적이 있으니 그 지적은 내가 받아들인다 라는 뜻으로 읽히는 건 저뿐인가요? 사과한다는 입장을 담은 후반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구시 재난을 책임지는 시장으로서 골프를 치는 부적절한 처신을 인정하고 사과한다는 게 아닙니다. 원칙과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당시 상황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국민 정서를 충분히 고려하지 못한 점, 그리고 수해로 상처를 입은 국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에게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사과한다고 말했습니다. 홍 시장은 논란 직후 줄곧 주말에 공직자가 골프를 친 것이 국민정서법에 걸린다는 투로 항변을 했는데요. 국민정서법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국민정서. 지난 오월 대구시가 첫 공무원 골프대회를 열 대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좀 더 적나라한 표현이 드러납니다. 홍 시장은 이때 골프대회에 대한 비판을 자기는 못하는 것에 대한 놀부심보라고 평가한 바가 있는데요. 이 놀부심보와 국민정서법이 서로 통하는 부분이 있어 보이는 건 또 저뿐일까요? 에이 뭐 무슨 사과를 했으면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지 이렇게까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느냐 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과문이라는 표현을 입장문이라고 정정해주는 대구시 관계자들의 친절함이나 매뉴얼이니 법이니 하는 걸 금과옥조라는 시장님이 즉흥적으로 한 말도 아니고 미리 준비까지 해온 입장문을 그렇게 단순하게 볼 순 없겠죠. 저랑 같은 생각을 해선지는 알 수 없지만 국민의힘 중앙당 윤리위는 일단 홍 시장에 대한 징계를 개시하기로 했습니다. 홍 시장과 달리 수해 중 골프를 친 것 자체가 당 윤리 규칙을 위반한 것이고, 논란이 일고 난 후에 게재한 페이스북 글이나 언론 인터뷰 내용도 품위 유지 의무를 위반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이십육 일에 징계 수위도 결정한다고 하는데요. 사실 그 징계를 우리 시장님이 신경이나 쓸까 싶기는 합니다. 늘 개가 짖어도 달리는 기차이시니까요. 누군가는 그 기차 화통 삶아 먹은 듯이 굴지 말라라고 조언을 하기도 하던데, 달리는 기차에는 중립이 없다고 합니다. 늘 양당 간의 선택을 강요하며 달리는 기차셨는데 이번만큼은 중립 없는 기차에 올라탄 손님이 되신 듯 합니다. 안전벨트 꽉 매십시오. 이상으로 주간홍준표 뉴스민의 못된 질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